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. 겁나 겁나 약해 총. 뿅뿅뿅뿅뿅. <laughs> 이 바로 이거를 했는데 따진다? 그러면 일 점 오 층 가는 거임? 어, 따졌네? 오, mimic이냐? 아니네. 오, 아, 운이 좋은데? 오, 이 스페이스바가 잘 먹히네요 오늘. 제발 쉬운 보스 나와주세요. 아, 쉬운 거 나왔네. 아우야, 됐어. 아, 아우, 맞아버렸다. 오, 나이스. <laughs> 어, 맞았다고 바로 하트까지 줘버리는 아주 아주 이쁜 건전이야. 오늘따라 왜 이렇게 건전이 이쁘지? <laughs> 그냥 오늘 그냥 깨라고 그냥 쥐새끼 이거 잡아버리고 그냥 아주 억바를 그냥 너무 심하게 해주는 거 아닌가 이거? 통, 통. 못 깨면 재밌겠다. 뭔가 되게 순수하게 말씀하시네요. <laughs> 못 깨면 재밌겠다니. 예? 못 깨면 재미없죠? 아니 이, 이, 왜, 왜, 이러, 아니 왜 이러세요 갑자기? 아니 이, 이 내가 아는 건전은 이게 아닌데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지? 보자. 돈은 모았으니까 일단은 사줍시다. 겁나 비싼 거 이거. 아우. 쥐새끼 여기 있다. 여기 어딘가에 쥐가, 어, 쥐갈방도 바로 찾았는데? <laughs> 여기, 어, 여기 있네요. 예. 오. <laughs> 아, 어, 떨어질 뻔. 여기죠? 공포탄 딱 두 개 써주고 내려갑시다. 처음부터 내 방향인가? 어, 처음부터 내 방향이네. 총탄 부활술사에서 여기서 이제 이제 암호를 해독을 해야 됩니다. 아래, 아래, 오른쪽, 아래, 아래, 왼쪽. 일단 아래. <laughs> 어, 뭐야. 자, 여기거든요. 마지막 방. 여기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그 나쁜 쥐갈 새끼를 만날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쥐갈. 일로와. 어, 데미지가 어, 겁나 센데 근데 <laughs> 진짜. 얘 일 패도 좀 멋, 좀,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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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빨리 끝나는 게 아닐 텐데 이게. 아, 근데 또 이, 이 이 패가 또 진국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억까를 당하면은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. 포션 있으니까 괜찮겠지? 아, 저주네.
어, 이거 뭐야? 어, 이거 뭐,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이거? 오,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이거 어떻게 피합니까 이거? 이거 어떻게 피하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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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거 어떻게 피하고는 있어 그래도. 좋아. 아, 그래도 내가 이김. 음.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. <laughs> 그냥 그냥 박아보자. 아, 몰라, 해봐. 음, 맞으면서 배우는 거죠 뭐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 세 대. 네 대. 다섯 대. 미안해. 이렇게 나한테 개기는 녀석들은 오른발, 왼손. 아, 좋았어. 오른손. 이렇게 맞는 것이 인지상정이지. 한 대만 더 맞아봐. 아니야. 한 다섯 대만 더 맞고 얘기를 좀 해보자고. 이런 멍청한 어리석은 영혼아.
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 모르 아니 진짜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면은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건 제 잘못은 아니라고 일단 저는 생각합니다. 우와, 열쇠다. 이 나한테 훔쳐갔던 이 템들. 그지 같은 놈. 어, 근데 이렇게 모아주니까 좀 맛있을지도? 요거를 근데 요걸로 다 딱 따버리면 되지 않을까요? 안 되네. mimic 없냐? 어, mimic이다. <laughs> 잠깐만. 오이! 아니야. 개꿀. 이게 mimic이 나와주네. 요거 먹을까? 예, 먹, 먹자 이거. 요게 아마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애들 먹는 거였나? 어, 냠냠. <laughs> 오, 미니보스네. 그리고 이거 가가지고, 아, 이거 너무 날라다닌다 이거. 어, 이거 끝났네. <laughs> 아요? 아, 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보스. 중간으로 뛰어들어서. 음, 보스님? <laughs> 어. <laughs>
이건 우리가 원했던 모습이 아니야.
내가 알던 방송이 아니야. 아니요? 전 언제나 항상 게임을 잘하는 서터리머였습니다. 제가 유튜브 올린 것 중에 못 깬 영상이 있나요? 아니요. 저는 다 깼죠? 아닌가? 못 깬 거 있었나? 아예 없었던 것 같아. 못 깬 거 없었죠? 인정하세요. 저는 게임을 잘합니다. <laughs> 못 깬 건 안 올리기 때문에. 죽여. 그렇지. 돌아오는구만. 아이 따이. 아이 따이. <laughs> 뭐 하는 거냐? 아니 뭐, 뭐 하는 거냐고! 아니, 아무리 이거 떨어지는 게 무적이라도 그렇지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거면 진짜 실력 때문에 떨어지는 거 같잖아. 아니 <laughs> 야, 여기 있으면 뭐 때리, 오 미친. <laughs> 아니 제 아니 이 건전몹이 원래는 저기 갭을 못 넘어오거든요. 여기를 원래 떨어져 죽는데 요거를 넘어서 오는 건 이건 좀 억까 아닙니까? 저거 건너오는 건 처음 보네.
<laughs> 실링이 겁나 세기 때문에 실링을 줍시다. 아이고 저주네. 일 패는 일단 아주 리치가 뿌띠 뽀짝하기 때문에 그냥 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쉽죠? 일 패는? 이 패랑 삼 패가 미친놈이지 일 패는 아주 이지해. 어. 음, 됐어. 포타리님은 무적기 같은 거 쓰는 상남자 아니시죠? 아, 당연히 쓰죠. 예. 상남자기 때문에 무적기를 씁니다. 아니 리치는 어? 저주 달고 오는데 제가 무적기 쓰면 안 됩니까? 예? 어. 음.
What is that?
어, 왜 불타고 있어? 아니, 이거 까야, 까, 까, 까. <laughs> 아니, 아니, 와, 컷신에서 불 붙여놓고 이거를 너무하네? 리치 그렇게 안 봤는데? 어떻게든 이겨먹으려고 컷신에서 불 붙이는 거 봐. 이, 이 나쁜 새끼 아니야, 이거. 암튼 내가 이겼다. 비록 쥐새끼는 못 잡았지만 암튼 제가 이겼죠? 겁나 잘했어 이번 판. 제이케이 맞네. 에, 개구대기총. 먼트에 깨시고 유튜브 올리시죠. 유하. 먼트에 지금 쥐갈을 만났다 정도로 딱 올리면 되겠네요. 다음에 복수하는 걸로 하고. 이랬는데 막 개소름으로다가 이 녹화 버튼 사실 안 눌러져 있어. <gasps> 무서운 이야기.